또 보고 갑시다. 아직 이제 아시 수확 전이에요. 아시 수확 전인데 보면 음 색깔 나는 게 있지. 자, 색깔 나잖아. 자, 순이, 열매가 이제 색깔 나면 음, 그렇게 막 대가리가 굵지는 않아요. 자, 근데 순이 이제 뜨는 건 그건 습에서 뜨는 거고 이게 좀 이론이 달라요. 자, 그리고 항상 아시부터 계속 이제 색깔 난 열매가 층층이 달리면 순이 좀 더 더 안정이 된다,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지. 자, 이 참외들은 몸값이 비싸. 자, 항상 삼월 이제 십오일에서 이제 삼월 삼십일일 그때 참외 시세가 <laughs> 확확확 움직입니다. 자, 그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. 아무도. 통상적으로 오만 원에서 칠만 원, 정말 잘 되면 십만 원까지도 나오는 거기 때문에, 자, 경영적인 측면은 맞지만, 자, 저는 좀 전략이 다르다, 이렇게 표현하고 싶고, 자, 아무쪼록 잎 색깔, 순의 양, 자, 대가리 굵기, 그리고 이제 물 온도 봐가면서 어, 계속 어떻게 관리를 할까 고민하세요. 참외는 달립니다. 참외는 계속 달려. 자, 얘들을 이제 어떻게 계속 이제 이어가겠느냐, 그 생각을 하세요. 자, 어이구. 자, 그게 관건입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자, 또 봐요. 이게 누리꿀입니다. <laughs> 누리꿀인데, 자, 일단 누리꿀이 솔직히 숙기가 늦었어요. 인정할 건 인정합시다. 숙기가 늦단 말은 올해 같은 기후에는 좀의 단점이 존재할 겁니다. 자, 그죠? 인정할 건 인정해요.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. 자, 뭐 일단 뭐 장점은 음, 일단 뭐 세력이 좀 더 있으니까 분명히 뒤에 달리는 참외가 좀 더 더 있다. 이건 맞는데 숙기가 늦단 말은 어마어마한 단점이 되는 거예요. 자, 이 뭐냐, 헤드 올라왔고, 자, 우리 여전히 은하수를 좋아하는 분들은 표현해요. 아, 은하수만한 숙기가 없다고, 은하수만한 이 수량이 없다고, 이런 표현도 해. 자, 항상 모든 건 장단점이야. 아, 저라면 말이에요. 일단 저는 알찬의 무게를 좀 많이 둬요. 자, 그리고 이제 은하수, 은하수 하면서 한기만 정말 잘해준다면 은하수가 정말 재밌지 않느냐, 이렇게 또 표현을 합니다. 자, 그래 이건 다 선택의 문제지만, 음, 아무쪼록 다양한 전략을 짜세요. 전략을. 자, 됐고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음. 정답은 없어. 근데 내가 십 미터 하우스로 천오백, 천팔백, 이천만 원까지 가는 그 여정에서 가장 이제 어, 괜찮은 어, 선택이 뭐냐, 이런 부분이지. 자, 그런 걸 좀 더 더 많이 생각을 해 주길 바래요. 자, 이상입니다. 항상 어, 이어지는 게 중요하다, 이 생각을 하세요. 자, 화이팅 하십시오.
아이고, 오늘도 갈 데 많은데. 자, 이상입니다. 아, 또 봐요. <laughs> 이게 아시잖아, 아시, 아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이고, 아이고, 많다. 아시가 이만 색깔 나는데도 뒤에 개들이 막 따라 붙어준다. 와, 여기서 색깔 조금만 올려주면 이거 엄청 많이 붙을 거예요. 와, 원래 수는요 처지면서 열매가 달리는 거야. 그렇게 됐을 때 어마어마한 결과물이 온다는 거지. 이게 종자 뭔지 알아요? <laughs> 아유, 은하수, 은하수. 와, 은하수 대박. 아, 자, 정말 재배하는 방식에 따라 결과물이 달라. 결과물이. 아, 참 어렵다. 음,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종자에서 이 숙기라는 부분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. 이거 무시하지 마요. 숙기가 빠른 종자는 진짜 관리 여하에 따라 어마어마하대도 이게, 이게 이, 삼, 사월의 승부를 얘들이 볼 수 있단 말이야. 얘들이 정말 어마어마한 거야. 이거를 이 여기서 만약에 다치만 잡아내면 정말 얘들은 재밌어. 그런 생각을 좀 한 번씩 해봐요. 몇 개야 이거 도대체. 아신데도 이, 사, 이, 오, 육, 칠. 아시만 지금 일곱, 여덟 개 달렸다. 아시 엇갈이 개념으로. 아이고, 그래 이게 무서운 거야. 그래, 아, 습만 잡아낼 자신 있으면 충분히 이런 게 괜찮다는 거지. 저도 일 년에 정말 뭐 백오십 명, 이백 명 만나면서 이 물찬 참외를 마주할 때마다 정말 가슴이 아파요. 정말. 아, 물찬 참외는 진짜 습이야, 습. 어, 제가 뿌리 뺀다고 이제 물을 한 번씩 앞으로 빼고 골물 주잖아요. 이것 때문에 물찬참이 생기는 거 아니야. 그거는 습에서 생기는 거지. 아니, 은하수가 힘을 못 쓴 이유가 물찬참이랑 그 다음에 이제 너무 긴 다찌가 길어서 힘을 못 썼잖아요. 자, 그런 부분이 한 기만 잘하면 충분히 잡아낸데도, 이런 얘기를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. 이런 얘기를. 얘 어떻게 얘, 얘 계속 달리는데? 와, 이게 다 큰데도. 그래, 진짜 많이 생각해봐요. 진짜 진짜 무엇이 중요한지. 아, 진짜 마음이 그래요. 모든 제거래츠가 다 잘 됐으면 좋겠는데, 근데 이 온도 관리, 환기 관리, 여기서 너무 많은 차이가 나. 여기서. 하, 자, 아무쪼록 다들 잘 되길 바래요. 자, 십이, 십오, 비론 십이, 십오 떠밀어 가면 될 거예요. 자, 그런 식으로 잎 색깔 좀 더 더 잡아내 봐봐요. 자, 이미 이분은 이, 삼월에 터지는 거야. 삼월에 그냥 터지는 거야. 터져. 그래서 물만 맞추면 계속 달립니다. 계속. 우와, 무섭다 이거. 삼, 육, 구. 이미 여기 일 미터 안 탱 게 열 개 넘었네 이거.
뭐라 표현해 줄 수가 없다. 자, 우와. <laughs> 아이고, 많이 생각해요. 무엇이 중요한지. 정말 돈 하려고 하는 거잖아. 그리고 하나 더, 돈도 하지만 얘가 품, 얘가 맛도 올라온단 말이야. 맛도. 맛도 그런 것도 생각해요. 자, 이상입니다. 많이 많이 생각해요. 하, 늘 죄송합니다. 정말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 두고 싶은데 한기랑 물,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. 이상입니다. 봐요. 딱 들어와 보면 그 느낌이 있어. 얘는 아직도 힘이 세. 얘는 아, 헤드를 <laughs> 한쪽을 더 높일까요? 어, 습이 너무 많아. 습이. 이 느낌을 받아야 돼. 습이 너무 많다. 습이. 그, 그 느낌을 좀 받아내요. 자, 습을 떨어뜨려야지 순이 차분해져. 자, 그런 느낌. 자, 어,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자, 이 비닐의 물방울 봐봐. 비닐 물방울. 자, 요런 거를 좀 느껴 내셔야 돼요. 자, 정말 딱 들어왔을 때 이, 아이고, 습이, 이 뭐, 물이 왜 이렇게 많냐? 뭐 했냐? 약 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약 쳤나? 응. 자, 아무쪼록 그런 느낌. 이거를 뭐 제가 다르게 표현할 수가 없어. 정말 딱 그 느낌이에요. 습을. 확실히 어, 건조한 데가 열매가 더 빨개집니다. 그런 것도 느낄 줄 알아야 돼요. 자, 건조한 데가 열매가 좀 더 경도도 올라오고. 왜? 물론 이 저장성에서 좀 차이는 올 수 있다 보는데, 근데 그거는 아, 물 간격에서 충분히 잡아낼 수 있다. 그런 생각도 한 번씩 좀 더 해주길 바래요. 자, 저는 정말 제 거래처분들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. 그게 정말 제가 바라는 가장 큰 방향이에요. 자, 이상입니다.